안녕하십니까. 다산엔피플입니다. 이슈와 딜레마를 함께 풀어보는 팡세와 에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4월 1일 한덕수 권한대행이 야당이 발의한 상법 개정안에 대해서 재의 요구권, 즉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올바른 결정이라고 봅니다. 거부권을 행사한 이유는 상법 개정안이 대기업은 물론이고 중소기업을 포함한 대다수 기업의 경영 환경 및 경쟁력에 크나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개정안의 취지는 이사가 회사의 경영 의사결정 과정에서 지배주주 등 일부 집단의 이익만이 아니라 모든 주주의 이익을 공정하게 대우해야 한다는 의미로 이해가 되는데, 현실에서는 어떤 의사결정이 총주주 또는 전체 주주 이익을 공정하게, 공평하게 대우하는 것인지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기업의 다양한 의사결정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혼란이 일어날 우려가 크다는 것입니다. 기업의 경영 의사결정 전반에서 이사가 민사상이나 형사상 책임과 관련한 불확실성에 직면하게 됨으로써 적극적 경영활동을 저해할 소지가 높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일반 주주 보호에도 역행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국가경제 전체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라는 것이 거부권 행사의 주된 이유입니다. 그동안에 많은 기업의 이사회가 지배주주와 일반주주의 이해상충이 발생했을 때 지배주주를 위한 결정을 내렸었고 주주 환원을 소홀히 해서 상법 개정 논의를 촉발한 측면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 상법 개정안보다는 상장기업의 합병이나 분할 등 일반 주주의 이익 침해 가능성이 큰 자본거래에서 보다 실효성 있게 일반 주주를 보호할 수 있는 자본시장법 개정을 대안으로 추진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지난해 12월에 정부에서는 소액주주 보호를 위해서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 즉 자본시장법 개정안을 발의를 했는데, 이 개정안은 야당 주도의 상법 개정안 추진에 따른 산업계의 혼란 우려를 완화하고 상장사의 M&A나 쪼개기 상장 등에서 일반 주주의 권익보호를 강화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정부가 발의한 자본시장법 개정안 내용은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상장사 합병이나 분할 시에 이사회의 주주 보호 의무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이사회는 이 조정의 목적과 구조조정이죠. 조정의 목적과 기대 효과, 가액 적정성 등에 대한 의견서를 마련해서 공시하도록 했습니다. 다른 하나는 물적 분할 후에 자회사 상장 시에 모회사 주주에게 공모주의 20%를 우선 배정하는 것입니다. 이른바 쪼개기 상장으로 인해서 모회사 주주가 입을 수 있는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합병 가액 산정 시에 기준 가격을 적용하던 기존의 기준을 폐지하고 주가뿐만 아니라 자산가치와 수익가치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공정가격을 적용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상법 개정안에 대한 거부권 행사로 공은 국회로 넘어갔습니다. 선의 기업을 보호하기 위해 복수 의결권을 인정하든가 경영 판단에 대한 과도한 책임을 묻는 특별배임죄를 폐지하든가 이런 다양한 제도적 보완책을 포함해서 자본시장법을 개정하게 되면은 근본 상법 개정으로 얻으려고 했던 취지를 살릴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상장회사 중심으로 일반 주주보호와 기업의 지배구조 개선 활동이 어느 정도 정착돼 가면서 단계적으로 적용 범위를 확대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에 더욱 적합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업 경쟁력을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주주이익을 보호하고 또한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기 위한 논의는 향후에도 더욱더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팡세와 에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